안녕하세요. 디자인길리 최현 실장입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욕실 공간을 조금 더 깊게 살펴보려고 해요. 마지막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욕실은 구조 변경도 되고 욕실이 크다 보니까 이것저것 만들 수 있었는데요. 이번에는 이런 모든 벽들이 다 내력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는 세면대와 양변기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샤워를 할 수 없다라는 결론이 나오는데 우리가 샤워를 안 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대부분들 어떻게 하시냐면 세면대에 샤워 호스를 달고요. 최대한 이쪽 공간에 붙어서 샤워를 하게 됩니다. 왜냐면 이 바로 뒤에는 문이 있잖아요. 문으로 물을 쏘는 사람은 없단 말이에요. 사진으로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. 문을 열자마자요, 세면대가 있고 양변기가 있습니다. 온전한 샤워를 하기가 어려운 부분이고 이미 이렇게 문짝이 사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공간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 안방 공간과 화장실 이렇게 같이 연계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일단 어떻게 바뀌었는지 애프터 사진 먼저 볼게요. 아까는 양변기가 이쪽에 있었거든요. 다시 보시면 양변기가 오른쪽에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설비 작업을 통해서 양변기를 왼쪽으로 옮길 수 있었고, 이렇게 양변기를 옮기게 되면 혹시나 변기 배관이 잘 막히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실 수 있는데, 이 정도 길이의 양변기 이설 작업은 크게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셔도 돼요. 우리 세면대도 한번 볼게요. 세면대가 밖으로 나왔어요. 이런 부분들은 고객과 충분한 협의가 있어야 됩니다. 고객의 생활 패턴에 맞게 잘 맞추는 게 중요해요. 처음에 제가 안방 전체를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 안방 처음에 어떻게 생기셨는지 기억하실까요? 기존에 아주 애매했던 공간입니다. 이렇게 문이 있고요. 이쪽을 통해서 안쪽에 수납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, 그리고 이쪽도 뭔가 좀 애매하죠? 거실에서 봤을 때 약간 움푹 들어간 상당히 애매한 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벽을 철거하고요. 수납 공간을 만들어주고 이쪽도 수납 공간을 만들어줍니다. 안방문이 이쪽으로 갔어요. 이게 안방문입니다. 동선이 훨씬 깔끔해진 걸 볼 수 있어요. 문도 포켓도어로 만들어서 다이닝 공간을 확보하고요. 안방이 확실히 넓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가장 좋은 건 이런 수납 공간들을 추가로 확보했다는 거죠. 세면대를 우리가 밖으로 만들어도 이렇게 충분히 깔끔하게 만들 수 있고요. 세면대만 안방으로 만들면 되냐? 이건 아니고요. 세면대 앞 공간이죠. 여기까지가 가구니까 이만큼은 타일 마감이고요. 동일한 타일로 욕실도 마감을 합니다. 바닥 마감재는 생각보다 큰 영향력을 미쳐요. 바닥재가 동일하다는 건 같은 공간이라는 것을 인식해 주기도 합니다. 그럼 이렇게 공간을 봤을 때 안방은 어디일까요? 저는 이 공간이 안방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렇게 지금 제가 체크한 이 부분이 크게 하나의 섹션으로 나누어지게 되는 거예요. 같은 공간에 있다고 해서 그 역할이 다 같지는 않습니다. 같은 공간에 있지만 충분히 분리된 느낌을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고요. 심지어 거실에서 봐도 안쪽에 bedroom은 살짝 가려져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그만큼 프라이버시가 제공이 되는 거고요. 이 부분은 속옷이나 양말류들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까지 만들어줬습니다. 분명히 하나의 공간이에요.
하지만 그 역할이 분명히 다른 걸 볼 수 있어요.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포인트를 정리하겠습니다. 세면대와 양변기밖에 없던 화장실을 양변기와 온전하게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파우더룸에 세면대를 만들어주는 건데, 그냥 만들기만 하면 지저분한 세면대가 나오게 되니까 이 안방이라는 공간을 분할을 하는 겁니다. 침대와 붙박이장을 경계로 침실이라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다른 부분들을 세면대와 양변기, 샤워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주는 거죠. 공간을 조금만 다르게 해석하면 됩니다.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찬 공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